아멘. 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내게 세워서 양손 높이 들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나의 구세주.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우리의 헌금을 받아주시고 여러분 누르고 누르 넘치도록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두시, 들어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 박수 합시다. 야, 이제 햇빛이 쨍쨍쨍쨍 예배를 딱 드리고 나자마자 햇빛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해요 응답으로 바로 여러분에게 비쳤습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웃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도와주세요. 자, 이제 지금부터 우리나라 최고의 사회자, 최고의 멋진 사나이 손상대 대표님을 모시고 여러분을 축복하겠습니다. 손상대 대표님 열광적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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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지금 삼월 일일 일천만 국민 기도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뭐 여기는 다른 나라 사람도 왔네. 자, 지역에서 올라오신 팻말 다 들어보세요. 제가 시간이 되면 하 지역별로 불러드리겠는데 지금 다 외우지를 못하겠어요. 서울 사람은 안 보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사람만 이 앞에 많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메시지를 전달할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지금 끝나는 시간까지 모두 여러분의 나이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스물두 살로 정하겠습니다. 스물세 살인데 하신 분 계시네요. 여러분 전부 스물두 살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십 대, 이십 대 젊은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나라를 구하는 나이가 십 대, 이십 대 가장 빨갱이 때려잡기 가장 좋은 나이 아니겠습니까? 가자! 가자! 할렐루야!
이번에는 청년들의 메시지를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맥단육을 이끄는 청년들의 메시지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줍줍이 줍줍이 문.